메인 화면에서 차량 번호 입력만 하면 간편등록 오케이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차량 번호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
제 차 그럼 한번 불러드릴게요. 백사십오 호 이구이사
차량 번호 입력한 다음에 렌트 리스사를 선택하시면 되고요.
롯데렌터카입니다.
정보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차량을 이제 불러오는 동안 약간의 로딩 시간이 필요하고 이 로딩 시간이 끝나면 이렇게 차 번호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에서 다음 버튼 눌러서 순서대로 이제 뭐 사진이라든지 영상, 계약서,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간편 등록이 끝납니다.
음, 음. 자, 그럼 저희가 한번 전체적으로 이 승계에 대한 절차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어카 어플을 다운로드 받은 후에 우리 동네 인증을 하시고요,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.
두 번째, 메인 화면에서 차량 간편 등록하기 또는 매물 리스트에서 글쓰기를 선택하여 매물을 등록합니다.
자, 세 번째, 등록된 매물 판매자와 구매 희망자가 이어카 채팅인 이어톡을 통해서 세부 내용을 협의합니다.
네 번째, 해당 렌트사나 리스사에 구매자가 직접 심사를 진행을 하고 승계가 가능한지 확인합니다.
다섯 번째, 승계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하셨으면요, 해당 렌탈사나 리스사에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접 내방하셔가지고요, 승계 합의서를 작성하시던지 좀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요, 등기를 통해서 주고받으실 수도 있습니다.
마지막 여섯 번째, 최종 내용을 모두 확인하고 비용을 정산하셨으면 차량 인도받고 끝!